안녕하세요. 이삭 건강집에서 공동구매로 이렇게 물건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배즙을 세 박스 구-, 구입했는데요. 여러분들 이렇게 배즙 안에 또 사장님이 서비스로 양파즙과 수세미즙도 보내주셨네요. 그래서 이것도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맑은 배즙 하나를 이렇게 이삭 건강즙 국내산 백이십 밀리리터예요. 여러분들 보통 지금 오장에서 백십 밀리리터 판매하고 있는데요. 이 이삭의 배즙은 배, 도라지, 생강까지 다 포함이 돼 있어서 여러분들 더 배즙보다는 찌꺼기도 다 걸러주셨고 제가 한 잔 이렇게 따랐거든요. 여러분들 되게 맑죠? 지금 마셔보니까 생강하고 도라지도 들어가 생각, 생강 맛도 나거든요. 겨울에 따뜻하게 한 잔씩 하면은 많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. 여러분들 지금 공동, 공동구매 기간입니다. 추천해드려요. 한 번씩 구입해보세요.